혹시 차 안에서도 스마트폰의 모든 기능을 간편하게 즐기고 싶으신가요? 벤딕트 무선 애플 카플레이 동글은 그런 여러분의 기대를 완벽하게 충족시켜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간단한 설치만으로 무선으로 애플 카플레이를 연결하여 길거리 길 안내, 음악 감상, 메시지 송수신 등 다양한 기능을 손쉽게 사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클립형 디자인으로 차량 내 어디에나 안정적으로 부착 가능하며 복잡한 케이블 없이 깔끔한 인테리어를 유지할 수 있어요. 스마트한 무선 연결로 운전 중 집중력을 높이고 편리한 드라이빙 경험을 선사하는 이 제품은 여러분의 차량을 더욱 스마트하게 만들어줄 필수 아이템입니다. 지금 바로 벤딕트카플레이 동글로 스마트한 운전 라이프를 시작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